는 코로나 19 확산과 관련해서 비상사태를 선포했다고 로이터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현지 시간으로 25일 코로나 19 확산 위험에 관한 시민들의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이런 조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25일 기준 미국 확진 환자는 5 3명입니다 여기 어 천국이 아니지 금 예, 여기 어이 지상에서 지금 짬뽕을 드시고 계십니다. 예, 여기 한 말씀 하셔야죠 지금. 예? <laughs>

I need you, yeah, I need you to feel me up. I you, and I drink, but I me not to I Got a feeling that all yeah, oh, you yeah. um, could be everything yeah, that that I need. Taste so sweet, every sip makes me want more. Yeah, can makes stand cause you got a like that. Take a big bite, want another bite. yeah no, I want it, want it, want it. Oh, I want it, want it, want it. When you're in my arms, I hold you so tight, that's so tight. 우리, 아, 당제나이 우리 10 k 로 이제 800이었10킬 하면서, 아 지금 한 네. 시간 이제 5분, 아10 킬로 마면한 시간 좋은 거야, 아 우리 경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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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례 박수 박수, 네. 나라라, 나라라 경룡이와뭐 밑에 100m 와뭐와뭐 200m 와뭐 200m 200m 와서 200m 와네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안 들어오셔서 빨리 가자 빨리 와뭐 센터도 센터 신고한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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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돌고 오는 거리고 어우 바티 봉준이 한 바퀴 돌고 오신거예요자옥천이팅 봉준이도 한번퀴 돌고 얼굴이 파랗게 지겨지네요 네? 2017년도 영으로 돌아갔어요 영어로 잘놀못보내 앞라인 같이같이팅고뭐 고요 고시 신나니 이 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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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 3만원하고 일단 볼게 아까 5초, 5초 길렀다 세바오고세바오고세바오고 세바 우리 <목소리> 어. <어이>, 왜 세바, 가모 파이팅, 디이팅 세바 야, 세바 이제 내년에 장가가도 되 이제 파이팅 우리 왜 우리 아. 왜 세바 안녕하세요, 인테크 회원 여러분 어 제가 벌써 여기에 온지 1년이 좀다 되었고 보이너스에서 어, 여러 임팩트 회원님들과 같이 지냈던 때가 5 년이 지났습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우리 임팩트 10년 창립 기념을 축하합니다. 따봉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끄라 여러분들. 네, 수코치입니다 어, 근 10년 동안 정말 우리 끄라가 이제는 10살이 됐네요. 어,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뛰시고 또 지금도 열심히 뛰시는데. 본인의 이제 어 항상 제가 얘기했듯이 살과 피가 된다 생각하시고 건강을 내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또더 네? 열심히 뛰는 우리 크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축하합니다. 크라 10주년 파이팅! 10, 끄라 10주년 축하합니다. 파이팅! 그라 축하! 10주년 파이팅! 안녕하세요. 크라팀이랑 6년 동안 함께한 최성은입니다. 저는 크라팀이랑 어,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저는 예전에 혼자 뛰었었지만 이렇게 다 같이 팀이 되어서 가족이 되어서 함께 어 좋아하는 운동을 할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도 10년, 20년 더다 같이 함께 건강한 운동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라 10주년이 벌써 됐네요. 축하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열심히 뛰어서 건강들 잘 챙겨야 되고 뭐또 하시는 사업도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크라 10주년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라톤 창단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10년의 열정과 도전에 경의를 표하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새로운 또 10년의 건강과 행복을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Qué fighting. Hola, soy Dalian Suk. Hace cuatro años que estoy corriendo con Kra. Eh, bueno, quería decir muchas felicitaciones por el décimo aniversario y espero que podamos correr muchos años más. Felicitaciones de nuevo. Kra 10 aniversario, sinceramente, parabéns. Fighting. Tchá. Kra Team de 10 aniversario, bienvenidos. Fighting. Cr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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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r a 1 h Cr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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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s h Cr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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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s h c s h a s h Crash, Crash, c a s h r a s h Crash, r s h c a s h Cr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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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r a r a s h c r r a r a s h c r s h c r a c r a s a s h Crash, Crash, c a s h s h h a r a a s a s h c r a h c s s h a r s I do it my way. I do me. I do me right. Cause yeah. I do. 점 넘쳐 i don't c r e o u e it shit get a sitting you all on b u i d o e i t d o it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나도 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내치는 장난에도 두근댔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해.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나 안아줘 한 사랑해줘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 놓심코 태로 올때 마치 구원처럼 내삶 속에 들어와 준 사람 느잊지 않을게 그대를 기다렸던 밤그 설레었던 마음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겠니 아름다운 그대. 사랑할래 Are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바래왔던 별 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댈 담고 싶어요 돌아갈 곳 없을 때 마치 내 집처럼 늘한 곳에 기다려준 사람 나도 되어주고 봐 그때가 안전한 날개 쉴 만한 물까 부족한 나에게 힘이 돼 주는 따뜻한 그대 사랑할래 Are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발래 왔던 별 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들 담고 싶어요 한 번쯤 쉬어가는 곳 시냇가에 심겨진 한 그루 나무처럼 한 달씩 그대를 닮은 꽃 언제나 이곳에 있어준 그대를 위하여. Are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바래왔던. 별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댈 담고 싶어요 필요 없이 That's all I need. 하나 둘 녹아들 우리들 사이물. o oh, 오나나나 유리병 가득히 네, 담긴 돌만의 네. 시간을 Love song. Yeah. Want you be my sugar. 슈가, 슈가. Want you be my 슈가. sugar. Come on, Come on, 우리, 두 눈을 마주고 함께 하길 빌어 꿈같이은 oh, 미래 네. 변함

Oh, Want you be my sugar Won't you be my sugar? Sweet hey. oh my 이안 oh 가득 별이 내려 반짝이는 yeah, flavor my sweet yeah. delight 잠시 멈춘 시간들도 특별한 그 바뀔지 나 나조차 다알수 없으니 그게 뭐가 중요하이 지금 내게 완전히 푹 빠졌단 게 중요한 거지 아마 꿈만 같겠지만 분명 꿈이 아니야. 사랑핀 새파란 이 불꽃이 저 태양보다 뜨거울 테니 난저 위로 또 아래로 내 그래프는 포기고 Yeah that's me, yeah, me. 두번세번 번 피곤하게 자꾸 질문하지 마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한 거야